찬송가 374장으로 찬송하시겠습니다. 374장 찬송입니다.
나의 믿음 약할 때에 주가 붙드네. 마귀 나를 꾀일 때에 주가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우리 구주 아니면 서지 못하네. 나의 사랑 식을 때에 주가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나를 귀히 보시고 항상 붙드네. 구원 얻은 사람을 항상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나의 영혼 약할 때에 주가 붙드네. 피를 흘려 샀으니 주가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욥기 16장 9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욥기 16장 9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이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는 진노하사 나를 찢고 적대시하시며 나를 향하여 이를 갈고 원수가 되어 날카로운 눈초리로 나를 보시고 무리들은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며 나를 모욕하여 뺨을 치며 함께 모여 나를 대적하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악인에게 넘기시며 행악자의 손에 던지셨구나. 내가 평안하더니 그가 나를 꺾으시며 내 목을 잡아 나를 부서뜨리며 나를 세워 과녁을 삼으시고 그의 화살들이 사방에서 날아와 사정없이 나를 쏘므로 그는 내 콩팥들을 꿰뚫고 그는 내 쓸개가 땅에 흘러나오게 하시는구나. 그가 나를 치고 다시 치며 용사같이 내게 달려드시니 내가 굵은 베를 꿰매어 내 피부에 덮고 내 뿔을 티끌에 더럽혔구나. 내 얼굴은 울음으로 붉었고 내 눈꺼풀에는 죽음의 그늘이 있구나. 그러나 내 손에는 포악이 없고 나의 기도는 정결하니라. 땅아, 내 피를 가리지 말라. 나의 부르짖음이 쉴 자리를 잡지 못하게 하라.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나의 친구는 나를 조롱하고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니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와 인자와 그 이웃 사이에 중재하시기를 원하노니 수년이 지나면 나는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갈 것임이니라. 아멘. 우리가 은혜를 받고 하나님께 축복을 받았다고 느낄 때는 하나님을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우리가 극심한 고통을 당할 때에는 하나님이 나를 정말 이렇게 괴롭게 하실 수 있나 그러면서 하나님이 정말 나의 대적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욥은 이제 9절에 보면 그는 이제 진노하사 나를 찢고 적대시하시며 나를 향하여 이를 갈고 원수가 되어 날카로운 눈초리로 나를 보시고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욥이 지금 자신의 상황과 형편을 이렇게 돌아볼 때 하나님이 만약에 나에게 고통을 주신다고 생각을 한다면 하나님은 나를 향해 아주 진노하고 계시고 또 나를 찢고 적대시하고 아주 이를 가는 원수가 되어서 날카로운 눈초리로 나를 쳐다보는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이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난을 주셔도 그거는 우리를 성장시키기 위해서 연단하시는 것이고, 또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갔을 때 올바른 길로 돌아오도록 하시는 것이지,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원수처럼 여겨서 그렇게 우리에게 고통을 주고 아주 악하게 하시겠어요? 그러나 욥이 지금 당하고 있는 입장은 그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어제도 살펴보았지만 우리가 고통을 크게 이제 그 세 가지 차원에서 고통을 살펴본다면, 1차적인 고통은 우리가 물리적으로 당하는 고통이죠. 우리가 삶 속에서 현실적으로 병에 걸린다든지 있는 것을 잃어버린다든지 또 망한다든지 이런 이제 고통이 이제 첫 번째 단계의 고통이고, 두 번째 단계의 고통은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이러니저러니 이야기를 한다거나 또 비난한다거나 내 자존심을 상하게 한다거나 함으로 인해서 감정적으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당하는 이제 고난이 2차적인 고난이라 그랬죠. 그리고 3차적인 고난은 그런 가운데에서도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 응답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고, 또 하나님께서 이 고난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지 않고 세월이 지나게 될 때 근본적으로 우리 신앙이 흔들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는 거, 이게 이제 3차적인 고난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욥은 이 3차적인 고난까지 오게 되면서 하나님에 대해서도 이렇게 상황이 이렇다면 내가 하나님을 이렇게밖에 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 이렇게 좀 이야기를 이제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사람들에 대해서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0절을 보면요. 무리들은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며 나를 모욕하여 뺨을 치며 함께 모여 나를 대적하는구나 그랬습니다. 그럼 사람들이, 세상이 그렇잖아요. 내가 뭔가 좀 이렇게 풍성히 가지고 있고 내 곁에 가까이 왔을 때 나에게 뭐라도 좀 얻어갈 게 있으면 사람들이 뭐 다가온다고요. 그런데 내가 만약에 고통을 당하고 그리고 나를 가까이 하는 것이, 나를 안다는 것이 손해가 된다고 생각을 하게 되면 철저하게 뭐 선을 긋고 심지어는 뭐 조롱을 하고 모욕하고 대적하는 자까지 생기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신이 당하는 고난들을 생각을 해보면 하나님께서 나를 악인들에게 넘기고 행악자들에게 넘긴 것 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11절 말씀을 보면은요, 하나님이 나를 악인에게 넘기시며 행악자의 손에 던지셨구나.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악인이나 행악자에게 던지시면 내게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가 하면 12절 또 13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평안하더니 그가 나를 꺾으시며 내 목을 잡아 나를 부서뜨리시며 나를 세워 과녁으로 삼으시고 그 화살들이 사방에서 날아와 사정없이 나를 쏘므로 그는 내 콩팥들을 꿰뚫고 그는 내 쓸개가 땅에 흘러나오게 하시는구나. 그러니까 하나님은 욥의 평안을 그냥 두고 보는 것이 아니라 행악자나 악인에게 이렇게 넘겨서 그 악인들이 막 사정없이 나를 괴롭게 만들고 내 평안을 빼앗아가 버리고 나를 힘들게 하는 것 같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을 보면 여러분, 사실 우리가 너무 고통스러우면 이성적인 판단이 마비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고백도 이성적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막 이렇게 막 쏟아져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욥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를 행악자하고 악인들에게 넘겨서 그들이 나를 이렇게 막 무자비하게 짓밟고 고통을 주는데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그런 거 아닙니까? 라는 거죠. 지금까지 이렇게 고난을 행악자와 악인에 비유했다면 14절에서는 전쟁터에서 군인들이, 용사들이 자기를 괴롭히는 것에 비유합니다. 그래서 14절을 보면은요, 그가 나를 치고 다시 치며 용사같이 내게 달려드시니 그랬습니다. 그리고 민간인이 군인에게 학살을 당하면 얼마나 괴롭습니까? 어떻게 대항도 못하고 그냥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결과가 어떤가? 15절과 16절을 보면 내가 굵은 베를 꿰매어 내 피부에 덮고 내 뿔을 티끌에 더럽혔구나. 내 얼굴은 울음으로 붉었고 내 눈꺼풀에는 죽음의 그늘이 있구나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자신의 모습을 이제 비유적으로 말한 거죠. 이 피부가 마치 굵은 베를 덮어 꿰매온 것처럼 너덜너덜해진 상태고, 이 뿔은 항상 성경에서 이제 영화로움, 권세의 상징인데 이게 땅에 처박혀서 이 티끌이 묻어서 완전히 땅에 꼬꾸라졌다라는 얘기고, 얼굴은 울음으로 붉어서 얼마나 울었는지 얼굴이 그냥 벌겋게 달아올랐고, 그리고 눈꺼풀에는 죽음의 그늘이 있다. 이게 요즘 말로 말하면 다크서클 같긴 한데 어쨌든 아주, 아주 초췌해져서 이 눈 밑에 이 시커먼 이 죽음의 그림자 다크서클이 가득한 것과 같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더 힘든 거는 뭐냐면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침묵하는 하나님에 대해서 고통스러운 겁니다.
웬만한 사람 같으면 이렇게 되면 아주 정이 뚝 떨어져서 난 하나님이고 뭐고 난 모르겠습니다. 난 이제 믿음도 모르겠고 나는 이제 다 포기하고 살겠습니다. 이렇게 되기 쉬운데 욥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17절 말씀을 보면 그러나 내 손에는 포악이 없고 나의 기도는 정결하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욥이 하나님이 자신에게 이렇게 고통스러움을 풀어주지 않고 힘들게 한 상황 가운데 있으면 얼마든지 뭐 믿음이고 뭐고 다 포기하고 그냥 낙심하고 내 멋대로 살 수 있지만, 욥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푸념도 하고 너무 고통스러워서 비논리적이고 감정에 섞인 이야기를 하지만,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도 욥이 끝까지 정말 붙잡고 있는 것은 뭐냐면 내 손에는 포악이 없고 나의 기도는 정결하니라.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힘들어도 나는 막 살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런 고난을 당해도 누구를 뭐 원망하거나 저주하거나 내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기도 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욥이 고난 가운데에서 갈등을 느끼면서도 영적으로 정말 순수하게 하나님 앞에 흠없이 설 수 있도록 노력했는가를 이제 보여주는 고백이죠. 그리고 18절 말씀에 보면 땅아 내 피를 가리지 말라. 나의 부르짖음에 쉴 자리를 잡지 못하게 하라 그랬어요. 자, 땅에 욥이 흘린 피가 있어요. 그런데 이 피는 억울한 피라는 겁니다. 내가 이런 그 피를 흘릴 만큼 고난을 당할 만큼 죄가 있어서 흘린 게 아니기 때문에 이 피를 보존하고 싶다는 거예요. 만약에 이 피가 없어지면 자신의 억울함을 증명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도 이 피가 잘 보존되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그 무고함, 자신의 부르짖음이 사라지지 않도록, 그래서 나의 부르짖음이 쉴 자리를 잡지 못하게 하라. 그러니까 부르짖음이 쉰다는 얘기는 중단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자신의 무고함을 계속해서 하나님이 탄원할 수 있도록 최종 판결자이신 하나님께서 결국은 나의 억울함의 소리를 들으시고 그 피가 부르짖는 것을 하나님이 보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달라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19절부터는 욥이 정신을 좀 차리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래서 욥이 너무 고통스러울 때는 뭐 횡설수설하고 신앙적이지도 않고 그냥 마음에 드는 것을 아무렇게나 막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또 정신을 또 차리고 나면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여러분, 병상에서 고통을 당하시는 분들을 보면 너무 고통스러울 때는 뭐 체면이고 뭐고 없잖아요. 그냥 막 소리를 지르고 그냥 때로는 그 병간호하는 가족에게 그냥 막 소리를 지르고 원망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욥도 마찬가지죠. 너무 고통스러울 때에는 하나님에 대해서도 하나님 나한테 그러실 수 있느냐고, 나를 그렇게 행악자들에게 넘겨주고 마치 용사들에게 넘겨서 나를 그냥 막 내장까지 막 화살에 꽂혀 나오게 할 정도로 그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막 이렇게 원망을 하다가도 정신을 차리고 나면 이제 하나님을 다시 바라보는 겁니다. 그래서 19절에 보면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느니라. 그러니까 욥은 자기가 이렇게 비참한 가운데 고통을 당하고 있지만 이렇게 끝나지 않을 거라는 것을 욥은 믿고 있어요. 그래서 나의 증인, 또 나에 대한 중보자, 그분이 반드시 저 위에 계신다. 그분이 있는 한 나의 무고함을 증명해 주실 것이고 또 나를 회복시켜 주실 것이고 나를 믿음으로 이기게 하실 것이다 하는 고백을 하는 거죠. 그리고 20절 20절을 보면 욥의 아주 귀한 신앙의 고백이 나옵니다. 나의 친구는 나를 조롱하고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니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와 인자와 그 이웃 사이에 중재하시기를 원하노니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욥의 친구들이 욥에게 와서 하는 이야기는 자기를 조롱하는 소리와 같다고 느끼는 겁니다. 아마도 욥이 당한 고난 중에서 후반부에 느끼는 고난은 친구들의 고집과 친구들의 무고한 마치 음해와 같은 자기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 욥을 더 괴롭게 했을 겁니다. 자신에게 위로를 주어야 될 친구들이 와서 속을 후벼 파놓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 욥이 믿음을 지키고 견딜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린다 그랬어요. 이 욥의 상황이 이해가 되시죠? 너무 고통스럽고 친구들도 와서 자기 힘들게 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데 하염없이 눈물만 흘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그리고 인자와 그 이웃 사이에 하나님이 중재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러니까 더 이상 침묵하지 마시고 더 이상 그냥 힘들게 기다리게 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중재자가 되어 주셔서 하나님이 마치 억울한 사람이 언변이 짧아서 법적으로 자신의 억울함을 토로하지 못하게 되면 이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서 변호사가 대신 내 억울함을 풀어주듯이 하나님께서도 내 억울함을 좀 풀어주시고 중재해 주셔서 하나님이 좀 판결을 좀 내려달라 하는 기도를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서 22절에 보면 수년이 지나면 나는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갈 것임이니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고통을 당하고 골병이 들고 또 심적으로도 그 절망의 늪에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이렇게 되면 이런 상황에서 수년 동안 버틸 수 있다고 장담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러니까 욥도 그런 겁니다. 이런 상태로는 내가 몇 년 못 가서 결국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갈 것이다. 죽을 것만 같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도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 죽기 전에, 내 생명이 끝나기 전에 내 무고함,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하나님이 중재해 주십시오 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어제부터 계속 살펴보는 내용이지만 욥이 정말 고통과 괴로움 가운데 있을 때 욥은 마지막에 하나님을 바라보았고 하나님의 중재, 하나님의 판결을 기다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사람을 바라보고 사람을 의식하고 또 사람 앞에도 내가 모든 것을 다 판단하고 판결을 내리고 또 모든 것을 다 정리하려고 하기보다는 하나님께 마지막 모든 것을 맡기고 기다릴 수 있는 것, 그게 바로 믿음이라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가 욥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우리 사이에 중재가 되어 주옵소서. 우리의 억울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면서 하나님의 중재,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욥은 극도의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정말 한편으로는 너무 힘들어서 마치 이성줄을, 정신줄을 놓은 것과 같이 그렇게 횡설수설하며 하나님 앞에 탄식하고 원망을 했지만, 그러나 정신을 차리고 나서는 곧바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이 중재해 주시기를, 하나님이 판단해 주시기를 기다리며 기도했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도 그렇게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를 마지막에 판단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기에 우리의 사이에 억울함을 풀어주시기를 원하고, 또 지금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억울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님이 판결해 주시고 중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마음의 원한이나 억울함이 남아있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해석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중재해 주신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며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해가 맞도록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동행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의 언행 심사를 지켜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 각자 기도의 제목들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리에 나아가겠습니다.